한 음식 배달기사의 억울한 사연이 공개되어 관심이 쏠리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 같은 사연이 재조명되었습니다. 공개된 사진에는 유튜브 채널 제이티비씨 뉴스에 보도된 배달인증 촬영 찰나에 문을 연 알몸 여성, 경찰 부르겠다라는 이름의 영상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날 제이티비씨는 음식을 배달한 기사가 알몸 상태의 여성 고객과 마주쳤다가 신고를 당했다고 말해 호기심을 자아냈습니다. 이에 양지열 변호사는 자칫 억울한 일을 당할 뻔했다며 음식 주문해보시면 알겠지만 음식을 주문하면 문자가 온다. 그 이후엔 사진을 촬영해서 인증사진을 남기기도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 배달기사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도착했습니다. 문자를 남긴 뒤 음식을 문 앞에 놓고 인증사진을 찍으려고 하는데 안에서 음식을 주문한 여성 고객이 나왔던 것이라며 근데 그 여성 고객이 알몸이었다고 알려 충격을 더했습니다. 양 변호사는 이 같은 상황에 여성 고객이 소리를 지르고 집 안으로 들어갔던 것이라며 마치 배달기사가 알몸을 촬영하려고 한 것처럼 보인 것이다 고도 덧붙였습니다. 이후 현관문이 다시 열렸을 때는 여성 고객 대신 남성 고객이 등장해 배달기사에게 폭언을 쏟아부었다. 결국 경찰에 신고까지 당한 배달기사는 다행히 씨씨티비로 인해 억울함을 해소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씨씨티비에는 배달기사가 음식을 배달한 뒤 다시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발로 잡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이에 경찰은 기사의 의사 없음을 확인하고 그를 바로 풀어줬다고 합니다. 배달기사를 오해한 커플들은 결국 사건 다음날 배달기사에게 사과를 전했으며 그중 여성 고객의 남자친구는 배달기사에게 제가 여자친구를 만난 지 한 달밖에 안 돼서 멋진 척을 하고 싶었다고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박지훈 변호사 역시 자칫하면 억울하게 무고한 일이 발생했을 수도 있었다며 사과는 바람직한 모습이 아닌가 싶다고 말했습니다. 해당 사연을 접한 누리꾼들은 알몸으로 문을 왜 여는 거임, 솔직히 저건 여자도 너무하네, 알몸으로 나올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카메라 켠 채 기다렸다고 주장한 거임? 그래도 사과는 했네, 사과한 게 어디냐. 와 근데 타이밍이 신기하긴 하네. 마침 사진 찍으려는 순간 문이 열렸고 옷을 안 입고 있었네. 오히려 알몸으로 나온 사람이 사과해야 되는 상황 아닌가? 헛소리 안 하고 사과했네 그래도. 이게 조사까지 필요한가 누가 알몸으로 문을 여나? 그게 공연음란죄인데 등의 댓글을 남겼습니다. 지금까지 배달파트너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